Get ready.
아, 좀 내려오긴 했네요.
네, 너무 내려왔다.
네.
항상 내려와.
아, 좀 내려왔네.
자, 인터벌. 자, 일 번 주자 전력을 스퍼트하고 있습니다. 자, 돌려! 일 번 주자. 자, 이 번 주자 바람을 피했지만 역부족입니다. 일 번 주자 압승. 와, 몸이 굉장히 좋네요. 일 번 주자가. 원래 이 번 주자가 따라왔기 때문에 힘을 비축해 있다가 치고 나가야 되는데 일 번 주자가 시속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대로 흘러버렸어요. 아, 그러니까 일 번 주자 컨디션이 너무 좋고 이 번 주자의 컨디션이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아, 확실히 오늘 물 만났습니다. 일 번 주자 시속이 너무 좋아요. 야, 자, 이번에는 이번에 용서할 수 없다. 일 번 주자 다시 나가고 이 번 주자가 이번에 확실히 한번 이겨보겠다고 하네요. 자, 일 번 주자. 자, 일 번 주자 대시 시작합니다. 자, 지금 시속이 약 사십 킬로미터를 육박하고 있어요. 자, 오십 이상 올라갑니다. 자, 자, 일 번 주자, 이 번 주자 갑니다. 아, 아까의 서력을, 아까 힘을 아꼈던 것 같아요. 이번에 힘을 무지하게 쓰려고. 어, 근데 일 번 주자가 다시 붙을 정도로 여유가 있네요. 아, 역부족입니다. 야, 멋진 대결이었어요. 선후배 간의 멋진 대결. 물론 후배가 이기긴 했는데 이렇게 그림이 썩 그렇게 화끈하진 않네요. 지금 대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. 약 삼백 미터 정도 거리가 남아 있습니다. 한 오백 미터 정도 인터벌을 훈련을 할 텐데요. 자, 일 번 주자가 지금 전력으로 스퍼트를 하게 되면은 체력 소비가 크기 때문에 지금 이 탄력을 받는 상황에서도 체력 소비가 있어요. 이 뒷주자는 지금 편하게 따라가고 있다가 어, 이 번 주자를 한 이백 미터 지점에서 치고 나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기량이 비슷하다면 나갈 수 있을 것이고, 앞주자의 시속을 내가 감당을 못한다면 아마 뒤에서 뒤처지게 될 것이에요. 물론 그냥 따라만 가는 게 낫겠죠. 괜히 나가려고 하다가 오히려 뒤로 흐르는 경우가 있어요. 내가 볼 때는 이번에 뒷주자가 아마 나갈 수, 나갈 수 있을지 않을까. 자, 일 번 주자 스퍼트 합니다. 어, 전신의 힘을 다하고 있어요. 자, 이 번 주자가 지금 힘을 써야 될 텐데요. 아, 나갑니다. 이야, 지금 간발의 차이로 나가고 있죠. 아, 좋습니다. 이 번 주자는 힘을 다 일 번 주자 소진됐기 때문에 지금 상대적으로 흐르고 있어요. 자, 속도는 그대로인데도 흐르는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. 야, 일 번 주자가 아주 다부지게 힘을 쓰네요. 특히 이제 뒤에 주자가 보면은 저렇게 나가는 경우는 한 이에서 삼 킬로미터 정도 시속이 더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저런 그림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. 아, 정말 멋진 인터벌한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네요. 아.